오늘은 야생화를 기르시는 아주 강원도에요. 야생화를 기르시는 행복한 주부의 가정을 방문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야생화 전시회에서 국무총리 상을 타신 우리나라 지도입니다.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주부님께서 이 야생화에 대해서 설명이 있으시겠습니다.
아, 이걸 만들게 된 계기는요, 우리나라가 평화통일을 이루기를 바라는 간절한 마음에서 이것을 길-, 만들었고요. 어, 우리나라에 자생하는 식물들을 위주로, 그 다음에 어, 저쪽 위쪽은 백두산 쪽에 가까운 아이들을 심었고요. 아래쪽은 남부 쪽에 가까운 아이들을 심었습니다. 그리고 무궁화를 중간중간 심어 놓은 것은 우리나라를 상징하는 꽃이 무궁화이기 때문에 무궁화를 저 백두산 쪽에 심고 중간에 심고 아랫역에 심고 이렇게 분산해서 심어놨습니다.
지금 야생화를 한 사십여 년 동안 이렇게 취미생활로 기르시다가 이제 직업이 되셨는데 여기에 대해서도 막
음. <laughs> 아, 제가 야생화를 하게 된 것은 이제 친정 아버지가 꽃을 좋아하셔가지고 시작을 하게 됐고요. 어, 아버지가 간암이, 간암으로, 어, 오십이 세 젊은 나이에 돌아가셨는데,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남은 꽃들이, 어, 제가 취미생활의 주된, 어, 식물이라고 봅니다. 예, 그, 그것들이 이제, 어, 지금에 와서는 제가, 어, 강의도 하고 학생들 수업도 하고 또 귀농을 준비하시는 분들, 어, 이런 분들을 대상으로, 어, 교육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야생화를 알리는 일이라면 어, 언제 어디서든지 부르면 어, <laughs> 거침없이 달려가서 우리 야생화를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야생화 함께 산 인생이시군요. 평생을 야생화 같이 사셨습니다.
어, 저는 전문가는 아니고요. <laughs> 그냥 취미생활을 하다 보니까, 아, 취미생활 하면서 터득한 것들을 토대로 그냥 진실되게, 에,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요거에 대해서 설-, 이 꽃에 대해서 설명 좀 해주세요.
예. 아, 이 꽃은 왕수선화라고 이제 우리 토종꽃은 아니고요. 이제 요즘 인기가 많은 정원식물이에요. 에, 구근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어, 꽃이 일반 수선화보다 굉장히 커서 왕이, 왕수선화라고 이름이 붙여진 것 같아요. 요즘, 어, 나무시장에 어, 이 왕수선화가 굉장히 인기를 끌어서 <laughs> 어, 시중에 있는 전문점에 가서 제가 가져다 놓은 거예요. 네.
지금 이 하우스도 백 평, 백 평이나 되겠습니다. 아주 분경이나 또 여러 가지로 해서 한 이삼천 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밑에 조그만 포토로 해서 포토까지 하면 한 만여 개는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아직은 겨울잠에서 덜 깨어난 아이들도 있고요. 이제 깨어나기 시작하는 아이들도 있고, 이제 이 공간은 제가 이제 학생들 수업을 하거나 야생화 수업을 어, 하려고 찾아오시는 분들 수업하는 공간입니다. 네, 차도 마시고, 어, 이야기도 나눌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고 보면 됩니다.
여기 이게 석부작인가요?
예, 여기는 이제 목부작도 있고요. 석부작도 있고, 이제 우리 제주도에서 나는 콩짜개 난이라고 하는 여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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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거요.
콩짜개 난이라고 하는 것을 이제 석부작, 아, 저 목부작으로 만들어 놓은 곳이에요. 이게 이런 것들은 주로 이제 제가 전시회를 갈 때, 에, 전국에 뭐, 어, 축제장이나 관광 행사가 있을 때 초빙을 하면 이런 아이들을 들고 가서 우리 꽃을 알리는 역할을 하는 그런 아이들이에요.
예. 그래, 사람도 안 두시고 혼자서 이렇게 백여 평의 하우스를 지금 갖고서 정성과 노력으로 또 연구하시면서 하고 계시답니다. 이 나무는 이끼가 끼어 있고, 여기에 또,
예, 요게 이제 제 제주도 그 뭐 하루방 모양을 하, 하고는 있다 하는데 이게 해고예요. 해고. 우리나라 이게 나무가 아니고 어, 외국에서 건너온 한참 뭐 분경용으로 많이 쓰이던 해고판인데 이렇게 만들어진 게 있어서 제가 가져다가 우리 식물들을 <laughs> 심었는데 작년 겨울에 어, 이번 너추위에 추위를 못 이기고 이게 조금 고사한 애들이 있거든요. 이건 또 다른 걸로 교체를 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또 여기에는 괴목 위에다가 또 이끼와 여러 가지를 놓았습니다.
음, 예, 지금 요, 요게 지금 멧돼지 얼굴을 하고 있죠. 얼굴이. 네. 멧돼지 얼굴을 하고 있죠. 네. <laughs> 네. 이게 이제 이천십팔 년도에 제가 그 산림청장상을 탔던, 음, 거예요. 여기에도 역시 우리나라 토종꽃들을 또 엄지식물들을 심어서 좀 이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겁니다.
요 보면 물매화가 아주 그냥 많이 올라오고 있죠. 예, 여름께쯤 되면 물매화가 하얗게 흐드러지게 필 것입니다. 그 다음에 쏨다리도 들어있고요. 처녀치마는 얼마 전에 이제, 어, 꽃을 피우고 지나간 것 같아요. 네, 요거는 노루귀라고 하는 것이고요. 요거는 이제 지장나물이라 해서, 어, 옛날에는, 어, 나물로 많이 먹었다고 하네요. 근데 얘도 꽃이 굉장히 예쁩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어, 독초로 알려져 있는 그 동의나물, 곰치하고, 어, 오인해서 잘못 먹었다가 사고를 당하는 그런 식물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게 잎이 비슷하기는 하지만 동의나물은 잎이 좀 작거든요. 동의나물은, 음, 어, 곰치하고 오인을 안 하시기 바랍니다. 음, 깽깽이. 예, 깽깽이라는 꽃이에요. 예, 얘는 이제 개미들이 이 씨앗을 굉장히 좋아한다고 하네요. 예, 단맛이 있나 봐요, 씨앗에. 그래서, 어, 개미들이 깽깽발을 이렇게, 어, 뛰면서, 어, 씨앗을 물고 간다 해서 깽깽이 이름이 붙었다고는 하는데, 어, 정확한 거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네. 음, 돌단풍. 얘는 이제 돌단풍 파이텀이나 뭐 이런 데서 자라는 아이들이고요. 얘들도 약초로도 쓰이기도 하고 나물로도 먹기도 하고 그런답니다. 얘들은. 예. 그다음에 이제 여기에 피어 있는 아이들은 이제 설행초라고 하는 애들이고요. 저쪽, 어, 고산지대에서, 어, 눈밭에서도 꽃이 핀다 해서 설행초라고 하네요.
그러면 여기 있는 야생화가 토종, 다 토종 식물인가요?
어, 전부 토종은 아니고요. 중간에 원예종들도 간혹 끼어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어, 토종만 하기에는, 어, 요즘 환경이라든지 이런 게 조금 그래요. 토종에 적응, 토종들이, 어, 어, 생, 생육하는데 조금 까다로움이 있어서 이제 또 꽃이 화려한 꽃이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 우리 꽃들이. 그래서 이제, 어, 원예종들도 가끔 끼어 있지만 그래도 어, 되도록이면 우리 토종들 또 토종에 가까운, 어, 외국에서 들어와서도 십 년 이상 우리나라에 토착화된 애들은 야생화로 치기 때문에, 예, 그런 아이들은 제가 이제, 어, 수집을 해서 가지고 있죠.
그러면 여기 있는 야생화 종류가 몇 종류나 되나요?
음, 어, 제가 국립종자원에 등록을 하려고 조사를 하고 기록을 해보니까 사백칠십팔 가지였습니다. 그 당시에, 작년에. 그런데 지금은 조금 더 늘어났겠죠. 네. 예, 이게 지금 죽은 것처럼 되어 있는데 보시면 이렇게 새싹이, 예, 새싹이 지금 올라오기 시작하죠. 죽은 나무가 아니고 새싹이 올라온다고 보시면 돼요. 예, 우리 토종들은, 어, 주로, 어, 제 계절이 되면 죽은 듯이 있다가도 새싹을 올리기 때문에 조금 기다림이라는 교훈을 주는 것 같아요, 우리들한테. 그래서 야생화를 키우시려고 마음을 가지신 분들은, 아, 기다림을 조금 하셔야 꽃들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다음에 지금 여기에 보시면 이 암대극이라는 아이인데, 요거 작년에 이제 저희들이 국립종자원에서 실험 재배했던 아이예요. 그래서 이제 강원도는 이게 대극이 조금 여기 중부 이남 쪽에서 나오는 아이이기 때문에 강원도는 조금 견디기가 어렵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이제 온실 속에서 들어갔다가 다시 나온 아이거든요. 지금 여기에 지금 이렇게 아주 새파랗게 조그만하게 나오는데 얘가 애기 엮기라고 엮기 종류예요. 근데 이제, 어, 씨앗이 해마다 씨앗이 떨어져서 새롭게 올라오고 또 사그라지고 하는 그런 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얘 역시도 한라개성마라고, 음, 저쪽 제정, 제주도에서 나오는, 어, 그런 식물인데, 어, 우리 눈개승마, 나물로 먹는 눈개승마하고 조금 다른 게 얘는 키가 한 십오 센티미터 밖에 안 자란다고 보면 돼요. 예. 그래서 이제 분경용으로 많이 쓰이죠, 이런 아이들은. 요, 요, 얘, 얘 역시도 국립종자원에서 실험 재배를 했던 아이예요. 여기도 이제 물매아들이 막 올라오고 있거든요, 사이에. 이제 아직은 이제 추위를 많이 타 있는 아이들은 아직도 못 올라오고 있어요. 이렇게 이런 아이들이 죽은 것이 아니고 조금 기다리시면 다시 싹이 올라오니까 이제 이런 아이들을 위해서 조금 기다림을 해주셔야 된다는 거.
지난주까지만 해도 여기가, 어, 푸른 잎이 거의 없었다고 보면 돼요. 근데 이제 한 일주일 사이에 이렇게 푸른 잎들이 많이 생긴 거죠. 이제 막 저기 각시, 각시 둥글레 같은 경우에도 와글와글 와글와글 올라오죠. 네. 예. 여기 지금 얘가 미스김 라일락인데, 얘는 옛날에 우리, 우리나라 토종 라일락 수수다리가 외국으로 건너가서, 어, 변, 변화를, 어, 새로운 품종으로 개발을 해가지고 역수입이 되었던 그런 아이들이에요. 그래서 우리 토종이 얼마나 중요하고 우리 것을 지켜야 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를 가르쳐주는 교훈의 식물이라고 <laughs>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미스김 라일락이 우리 것이 아니고 사실은 외국 꽃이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렇지만 우리 꽃이 건너가서 변이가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얘는 산마늘인데요. 예, 옛날에 그 호랑이하고 곰이 먹었다는 그게 이게 아마 이 마늘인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어, 산속에서, 어, 마늘이 나오기는 마-, 난무하잖아요. 그게 이제 아마 산마늘을, 어, 가리켜서, 어, 마늘을 먹었다고 하는 것 같은데, 뭐 고기하고 쌈을 싸 먹기도 하고 또 장아찌를 담아서 먹기도 하고 이렇게 하는데, 저도 역시 그렇게 만들어 먹거든요. 근데 지금 강원도에, 어, 산마늘이 한참 제철을 맞아서 출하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잠깐 이게 보시면, 자, 이게 쏨다리인데요. 이제 요 목부작이 새 모양으로 지금 새가 날아가는 모양으로 지금 만들어진 거예요. 네, 요런, 요렇게 만들어졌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쏨다리하고 좀개미취가 심어져 있는데, 쏨다리가 한참 이쁘게, 예, 꽃을 피우려고 준비를 하고 있죠. 음, 지금 요런 데는 지금 해오라비 난들을 지금 이제 정식을 하고 있는 중이고요. 이제 요런 것들은 조금 이제 조심성 있게 제가 이제 관리를 하고 있죠. 자, 이제 엄지식물 중에 음, 부초손이나 뭐, 어, 관중이나 뭐 이런 애들도 있는데 얘는 개부초손이라고 어, 엄지식물에 들어가는 아이예요. 엄지에서도 잘 자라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요즘은 뭐 공기정화 식물들, 외래종들, 뭐 스킨답서스나 뭐 이런 애들을 많이 키우시는데 우리나라 토종도 엄지식물들이 간혹 괜찮은 것들이 많거든요. 예, 이런 것들을 많이 집에서 자라나는 아이들한테 우리 토종을 좀 알려주는 역할도 어머니들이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계속 해야 돼요? 계속 해야 돼요?
또 여기 이걸 하시는데 야생화를 이렇게 많이 키우시는데 어려움은 없으시나요?
아, 어려움은 첫째는 이제 점점 우리나라가 기온이 따뜻해져서 어, 식물들이 어, 추운 지방에 있는 식물들이 잘 견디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점점 생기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 토종들이 사라져 가는 게 어, 첫째는 기후변화 때문에 그렇기도 하고요. 난개발이나 안 그러면 또 그 숲이 우거져서 어, 자연적으로 도태되는 그런 상황이 예, 생긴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따뜻한 온도 때문에 예, 애들도 변화를 많이 일으키는 것 같아요. 그게 제일 어려운 것 같고, 그 다음에 어, 물 주는 게 너무 힘들어요. <laughs> 물 주는 게 하루에 어, 두 시간 반 정도 주는데 위에 스프링클러가 어, 되어 있지만 이거는 제가 아주 다급할 때, 급할 때, 어디 외출을 가야 할 때, 요럴 때 어, 쓰는데 일 년에 한 뭐 열 번도 채 안 써요. 예. 왜 그러냐면 물을 많이 먹는 애, 작게 먹는 애 이게 구분이 안 되거든요. 얘들은 그냥 돌아가니까. 그래서 되도록이면 손으로 일일이 하나씩 하나씩 살펴가면서 물을 주죠. 두 시간 넘게. 그게 제일 힘든 것 같아요. <laughs>
앞으로 또 어떻게 운영을 해 나가실 계획이신가요?
아, 이제 앞으로는 이게 이제 우리 토종식물들을 많이 정식을 해서 우리 주변에 식재를 하는 게 제 목표이기 때문에 어, 후계도 학생들을 많이 배출을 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 어, 함께 하시고 싶으신 분들이 있으면 저와 함께 배우면서 함께 만들어가는, 어, 공간으로 활용하려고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어, 나중에 가서는 우리 씨앗들, 예, 이런 것들을 많이 보급을 해서, 어, 전국에 우리 꽃들이 많이, 어, 재배 식재가 되는, 예, 식재가 되어서 우리 산야에 옛날에 많이 보듯이 산야에 많이 피어 올라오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네, 오늘 주부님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렇게 시간을 많이 할애해 주시고 또 설명도 자세하고 상세하게 해 주시고 전문적인 지식도 있으신 것 같아요. 대단히 고맙습니다. 그러면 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